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이제 교회와 일꾼과 사역들을 위해서, 그리고 한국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특별히 코로나의 종식과 우리가 태신자를 품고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저희들의 기도의 자리에 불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노량진 교회를 이곳에 백십사 년 전에 전년 전에 세워주시고 하나님 우리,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 가운데 베풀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더욱더 우리 교회가 하나님 주님, 주님께 칭찬받는 하나님의 마음 기쁘시게 하는 교회로 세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소망을 잃어버린 이 시대 가운데에 주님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구원받는 자의 수가 날마다 넘쳐날 수 있는 그런 귀한 구원의 열매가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저희 교회에 하나님 김내 원로 목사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 일생을 주님께 헌신하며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서 헌신하였던 그 귀한 삶을 주님 하나님 받아주시옵시고 하나님 주님께서 그 그 두 분의 앞날 가운데에 주님의 건강한 건강으로 하나님 주님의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욱더 한국교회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김내 원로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한국교회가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를 하나님 이끌어갈 수 있는, 인도할 수 있는 귀한 김내 원로 목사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 하나님 이 많은 양떼들을 맡겨주셨사오니 하나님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을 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에 그 설교 사역을 통하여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저희 교회에 많은 돕는 많은 일꾼들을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일꾼들이 모두가 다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한 기도함으로 겸손, 기도하는 겸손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지혜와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겸손함으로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참된 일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하나님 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에 하나님 여전히 하나님 구원받는 자가 구원받아야 될 자가 많이 있음을 저희가 하나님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리하여서 비대면 전도를 저희가 하나님 작정하고 시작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 마음 가운데에 주님의 심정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무엇을 전해야 할지 또 꼭 복음을 들어야 할 자를 저희가 깨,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에게 우리가 다가갈 때 그들의 마음의 문이 열려서 하나님 정말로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 앞이 보이지 않는 시기에 하나님 앞, 하나님 인도자가 되어주시고 지도자가 되어주시고 모든 것을 회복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고 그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하나님 목숨을 버려서 그 생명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하나님 그들이 받아들여서 하나님 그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예배하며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는 그런 복된 날을 허락하여 세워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이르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이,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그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런 생각 없이 계획 없이 해와 달을 만드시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이곳에 불러주신 것이 아닙니다. 모든 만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계획과 뜻을 따라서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 진리, 진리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구원자 되신 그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불의를 통하여서 우리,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의로움을 더 깊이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죽음을 통하여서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며 죽음을 이기는 믿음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들어서 하나님의 구원의 과정을 후대에 믿는 자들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종으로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가시고 역사하셔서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이끌어 내십니다. 바로 유월절 사건이지요. 이 유월절 사건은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죄에서 종노릇하고 있던 우리가 참된 자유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애, 그리고 애굽에서 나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여정이 바로 광야 생활입니다. 그 광야 생활은 우리가 하루하루 맞이하는 인생의 시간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받은 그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듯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씩 앞으로 나갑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인도를 우리는 인생길에서 동일하게 경험하며 바로 나가는 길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그 신앙생활에서 때로는 힘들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기어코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그 내용이 바로 우리가 보고 있는 그 민수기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가나안으로 향하는 그 광야 여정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 돌보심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러한 관점에서 보아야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본문인 민수기 이십 장은 모세의 개인적인 면으로 보면 슬픔이 가득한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 장의 첫 절과 마지막 절은 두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모세의 누이였던 미리암과 형 아론의 죽음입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 두 사람의 죽음 사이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은 어찌 보면 무엇보다 모세를 더욱 힘들게 했을 겁니다. 바로 므리바 물에서의 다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모세와 아론에게 와서 항의할, 항의하고 원망하기 시작을 합니다. 말이 원망이지 아론과 모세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겁니다. 그 이유는 물이 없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광야에서 물이 없다라는 것은 그야말로 죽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애굽에서 광야 한, 광야 한가운데로 데리고 와서 우리를 죽게 하는 것이냐 이렇게 외치며 거칠게 항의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외침이 너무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만일 우리가 집안에 갇혀 지낼 수밖에 없는데 수도마저 끊어져 있다면 아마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 절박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점점 목은 말라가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목전에 둔 그런 위협을 느끼는 상황이었던 것이지요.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회중과 그 짐승들에게 먹이게 하십니다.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그러나, 그런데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모으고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그러고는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났습니다. 그리고 그 물을 어, 이스라엘 회중과 짐승들이 마셔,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가 약속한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지요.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말은 모세에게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그리고 훗날 모세는 약속의 땅에 건너가 그 땅을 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 저도 그 땅을 보게 해주십시오라고 간절하게 간구하지만 하나님의 반응은 냉정합니다. 신명기 삼 장에 이 내용이 있습니다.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아멘. 그걸로 충분하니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일평생 하나님께 헌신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였던 모세에게 하신 하나님의 대답입니다.
어찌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참 서운하고 억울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금만 어려움만 닥쳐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죽게 하려고 광야로 인도하셨는가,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 있는 게 더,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게 더 낫다라는 말을 반복적으로 했던, 원망을 너무나도 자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품고 용서하시고 참아주시면서 모세의 그 한 번의 실수는 너무 가혹하게 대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애굽에서 나온 일 세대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를 민수기 십사 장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을 원망하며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외쳤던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 세대들은 앞선 세대들과 달리 원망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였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었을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 가나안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마치 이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천국은 우리의 행위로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고 우리의 입으로 고백하게 하시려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고난과 시험을 주고 계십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것을, 그리고 나에게는 천국에 들어갈 어떠한 자격도 없다는 것을 절실하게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구원입니다. 우리가 남들 편히 자는 이 시간, 이, 아, 이 새벽 시간에 나와, 이 자리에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남들보다 더 많은 봉사를 하고 또 많은 헌금을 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단지 우리는 그 구원받은 은혜를 먼저 깨달은 자이기에 이 새벽부터 하나님의 그 은혜를 또 하나님과의 그 교제를 맛보고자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또 내 힘으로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기에 능력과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간구하기 위해 우리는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으로는 모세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낼 수 없음을 보여주시기 위해 모세조차도 그 죄악으로 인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런 공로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을 거저 누리는 여호수아의 세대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그 개인의 삶에 집중하게 되면 그 인물을 통하여 그려내시는 하나님의 뜻을 놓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일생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에 집중하는 것이 아닌 그 도구를 통하여서 계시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옮겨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세상에 보여주고 계십니다. 다양한 모습으로, 그리고 각자의 부르신 그 곳이 있습니다. 왜 나를 이렇게 가나안 땅도 못 들어가게 하고 앞에서 죽게 하실까? 이렇게 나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나와 함께 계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비로소 내가 내 삶에 풀리지 않았던 수많은 일들이, 수많은 의문들이 자연스럽게 풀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어느 상황에서든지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그렇게 집중할 때에 비로소 나를 누르고 있고 나를 둘러싼 모든 것에서부터 우리는 벗어나 참된 자유를 누리는 은혜를 맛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그렇게 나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닌 개인에게 집중하고 인간적인 면에 집중하는 것이 아닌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께 집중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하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타내시고자 하는 그 뜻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그동안 우리를 둘러싼 많은 환경과 문제와 시험들, 그 시험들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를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뜻 안에 참된 자유를 누리며 또한 이 자유를 증거하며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제자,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